반갑습니다. 화랑신화 길드장 화랑군입니다. 우선 효과음을 끄겠습니다. 자, 아까 영상을 하나 올렸는데 그 배치에 관한 영상을 올렸는데 추가적인 설명이 빠뜨려서 몇 가지 더 설명을 하고 영상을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시면 전술 아카데미 있죠. 전술 아카데미에 보시면 이거 보호랑 사보타주가 있죠. 이 두 개. 저는 이거 두 개만 잘 써요. 자, 요 보호라는 거는 뭐냐면, 자, 일정 시간 동안 병사들이 50% 데미지만 받아요. 그러니까 데미지 들어오는 거에서 50%만 받아요. 참 이거는 쓸 때가 어떨 때냐면 적 영지에 수비대 건물이 꽉 이렇게 몰려 있는 경우 있죠. 그럴 때 써주는 겁니다. 자, 이거는 거짐 발리스타 타워 건물에 자주 쓰는 거고요. 사보타주는 그 기마병 보호용이에요. 예. 요 사보타주는 기마병 보호용이에요. 시간, 저는 이제 업그레이드가 돼서 13초 동안 공격 건물을 무력화를 시켜요. 자, 내가 약탈을 나가서 이 보호를 한번 써볼게요. 자, 활용, 저런 것도 활용 잘 하셔야 됩니다. 거짐 저는 이 전술을 이렇게 배워놓고 밑에 보시면 배워놓은 거 있죠. 이렇게 배워두고 자주 사용을 안 해요. 진짜 가끔 진짜 써야 할 때만 쓰지 좀 아끼죠.
그리고 아까 배치 중에 보면 이 성문도 참 중요해요. 자, 보시면, 자, 요게 수비대 건물 두 개랑, 자, 마구간 건물. 자, 여기서 병사가 나오면, 소환이 되면, 자, 12시나 12시 방향에 쳐들어왔다. 그러면 마구간 반경 안에 요 위쪽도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, 자, 얘가 12시 이쪽 방향으로, 타운센터 방향으로 최대한 빨리 갈 수 있는 길을 터주는 거예요. 직결을 빨리 할 수 있도록. 자, 바로 마구간 뒤쪽으로 들어가서 이 문으로 들어가서 이쪽 문으로, 지금 업그레이드 때문에 가려져 있는데 이쪽 문으로 들어가서 그 다음에 이쪽 문으로 이쪽 문으로 12시 문으로 이렇게 최대한 빠르게 갈 수 있습니다. 이쪽 통해서 이쪽 통하고 이쪽을 통해서 이쪽을 나가는 거죠. 그럼 요 세 개가 이쪽 이 농장길로 이렇게 돌아서 가는 게 아니라, 이 방향으로 이렇게 돌아서 가는 게 아니라 최대한 지름길로 가죠. 자, 요거 두 개는 요쪽으로 들어갈 거예요. 6시 문 쪽으로. 얘 둘이는 6시 문을 통해서 6시 문을 통해서 바로 이쪽으로 가면 최대한 12시 문으로 통하면, 성문으로 통하면 최대한 빠르게 도달을 할 수 있겠죠. 자, 이쪽도 마찬가지예요. 콜로세움에서 나오면 8마리가 나오죠. 자, 요 8마리가 나오면 요 6시 문을 성문을 통해서 바로 12시 방향으로 가로질러 갈 수 있도록 이렇게 성문 배치를 한 거예요. 요거 마구간 두 개도 마찬가지로 소환이 되면 12시 방향으로 병력 지원이 나가야 되기 때문에 이 문 통해서, 자, 이 문을 통하고, 그 다음에 이 문을 통하고, 12시 문을 마지막으로, 왜 이렇게 클릭이 안 되노? 마지막 이 성문을 통해서 12시 방향으로 최대한 단기간 빠르게 지름길로 갈 수가 있어요. 자, 성문도 이렇게 배치를 잘 해주셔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보자. 지원이 들어왔네요.
그리고 제 이제 한 18분 뒤면 또 제가 화승총사가 나옵니다. 여기 보시면 화승총사가 18분 뒤면 이제 이거 공수에서 이제 총사로 바뀌는 거예요. 지원들 많이 해드릴게요. 제 기마병이 지금 하약시대 풀 업그레이드라서 엄청 피가 높아요. 여기 보시면 창기병인데 HP가 6500이에요. 6500. 얘네들은 데미지는 약해도 몸빵이 강하기 때문에 아무튼 그 공격 건물은 자원 건물에 입히는 데미지, 그 다음에 건물에는 공격력이 약하지만 몸빵이 강해서 메인 공격수죠. 자, 얘는 건물에 입히는 공격력이 상당해요. 그리고 칼로 휘두르기 때문에 공격 속도도 빠르고요. 대신 피는 약해요. 투석기나 그 다음에 궁수한테는 쥐약이죠. 그래서 잘 조절해서 게릴라 전법으로 잘 조절해서 사용하시면 자, 사이드에서 큰 역할을 하는 보병이에요. 제일 마음에 드는 놈이 요 놈이에요, 저는. 그러면 내가 최근에 영상을, 자, 이 보호를 쓰면서 약탈을 한 자료, 영상을 보여드릴게요. 한번 봅시다. 자, 이거 하늘소 제일 처음에. 자, 공격 타워들이 영상을 보시면 이렇게 중앙 부분에 밀집되어 있어요.
자, 나는 요쪽으로 아니다. 요쪽으로 들어갑니다. 일단은 여기 투석기를 한 개는 파괴를 시켜야 돼요. 병사 안 죽는 게 덜하게. 자, 일반 병사를 투입하고 바로 궁수를 빼줍니다. 그래야지 저 콜로세움에서 나오는 병사들을 죽이죠. 그 다음에 타켓을 바로 이쪽으로 주면 병사들이 모이죠. 이럴 때 바로 한방 방어 전술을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데미지 50%만 받고 순식간에 싹쓸이 할 수 있습니다. 자, 기마병들 많이 왔죠. 자, 위쪽에는 지금 일반 병사 남아 있습니다. 위쪽에는 보내려니까 겉에 건물들이 있어서 저쪽으로 넣으시면 안 돼요. 자, 밑으로 그냥 건물 부수기 용도로 일단 남은 병사를 넣어주고 타켓이 돌아와서 바로 발리스타를 잡아줍니다. 그럼 따라 올라가죠. 일반 병사 뒤따라 바로 건물 부수는 거예요. 자, 투석기 이것도 머릿속에 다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. 순간적으로 판단을 빨리 하고 짧은 시간 내에 어떻게 하는가 결정을 내리셔야 돼요. 자, 이제 돌격대가 이제 투입을 했죠. 이쪽에는 영웅을 투입하고 밑에 돌격대를 또 투입을 하고, 근데 순식간에 이렇게 쉽게 털 수가 있어요. 전술을 쓰면서 건물을 한 개 남겼죠. 요게 또. 자, 이렇게 쉽게 전술을 쓰면서 밀집 그 방어 건물이나 수비대 건물이 밀집된 곳에서는 한 번씩 이런 전술을, 방어 전술을 요 보호를 써주면서 적절하게 하시면 됩니다. 자, 저는 지원을 거짐 안 받고 거짐 기존 내 요 조합 병사들만 자주 써요. 얘는 거짐 공격으로 안 쓰고. 자, 얘는 왜 영웅은 왜 공격을 안 쓰냐면, 영웅은 데미지 입는 만큼 많이 데미지를 입으면 그만큼 다시 소환되는 그 시간이 걸려요. 지금 이렇게 바로바로 활성화가 되지만 나가서 한 대로 또 맞으면 15분이에요. 그냥 뽑는데 시간이. 근데 지금은 데미지를 안 입기 때문에 돌아가면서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.
자, 그리고 이 용병은 저는 이렇게 모아둬요. 엔간하면 잘 안 쓰는데 어떨 때 쓰냐면, 자, 적 지형에 갔을 때 금액이 엄청 많죠. 아무래도 금액이 많으면 그만큼 방어도 배치도 잘 돼 있고 그런 데가 있어요. 약탈을 하다 보면 꼭 돈이 욕심이 나고 더 필요할 때 저거는 틀어야 되겠다 싶을 때, 그럴 때 용병을 씁니다. 보시면 저도 제가 공격해 보면, 자, 보시면 꺼짐 용병을 많이 안 썼죠. 이건 또 영웅을 투입하면서 매달 낮춰준 거고, 거짐 용병을 쓴 게 별로 없죠. 아주 가끔 써줍니다. 그리고 이게 무역품이 가득 차고 더 이상 가득 차서 남아돌 때는 그냥 대충 써주는 거고요. 일단은 이렇게 내 분대를 풀로 이렇게 저장해 두고 꼭 필요할 때만 씁니다. 자, 피곤하네요. 오늘도 좀 신입들도 들어오고 동영상 찍으랴, 영상 찍으랴, 팁 올리라, 참 오늘은 참 바빴던 하루입니다. 자, 또 뵙겠습니다.